자, 오늘 요 제품을 한번 제가 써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요건 아이언 디자인에서 출시를 했고 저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한 제품입니다. 아이언 디자인에서 제품이 나올 때 보면 항상 이렇게 레이저 마크가 돼 있는데 파파스 캠핑이 찍혀 있는 거는 저하고 콜라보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는 요렇게 부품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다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 위에서 그냥 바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밑으로 열이 많이 안 내려가도록 다리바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안에 내부에 물을 부어서 쓸 수 있는 바베큐 화로대입니다. 숯불 그릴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죠. 다리를 이렇게 접어 가지고 H프레임에다가 집어넣게도 만들어 놨어요. 다리가 펼쳐진 상태도 들어가긴 합니다. 자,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일반 테이블에다가 놓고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얘는 물을 넣기 때문에 밑으로 열기가 많이 안 내려가요. 그래서 테이블 자체가 뭐 나무 테이블에 올리거나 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뭐 플라스틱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사용하실 거면 밑에다가 뭘 하나 까는 게 좋긴 하죠. 아무래도 불을 쓰는 거니까. 자, 얘는 안에 내부를 전부 다 용접 처리를 다 해버렸거든요. 이렇게 용접 처리를 한 이유는 뒤틀림을 방지할 수도 있고, 그리고 꾸버스에 다닥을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그것도 되게 이제 납작하게 패킹도 되고 편리한 점도 분명히 있었죠. 그래서 한동안은 H프레임에다가 다닥을 끼워 가지고 다닥 S 사이즈를 끼워 가지고 화로대로 잘 사용을 했는데 세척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세척을 제대로 못하고 항상 뭐 이렇게 종이백 같은 데다가 감싸 가지고 가방에 집어넣고 다녔었는데, 그래서 제가 요걸 사용을 해보니까 세척하는 게 좀 용이해야 되겠다 싶어서 일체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용접으로, 풀 용접으로 다 처리를 해서 그냥 개수대 가가지고 그냥 퐁퐁 풀어놓고 기름때 다 닦으면 깨끗하게 닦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얘는 또 하나 특징이 안에 풀 용접이 돼 있으니까 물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물을 넣고 그 위에다가 숯 받침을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물론 이 상태에서 그냥 물 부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숯을 올리는 거죠. 숯을 올리고 이제 그릴을 이렇게 올려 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자, 밑에다가 물이 들어가면 장점이 뭐냐, 밑에서 숯이 들어가니까 물이 데워질 거잖아요. 그러면 수증기가 발생해요. 수증기가 발생을 하면 고기를 굽다가 고기에서 떨어진 기름하고 숯의 불이랑 만나서 이게 불꽃이 막 일어나거든요. 우리가 흔히 불쇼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 불쇼를 많이 방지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설계된 대로 과연 얘가 제대로 동작을 할까 하는 테스트 겸 저녁 먹는 겸 리뷰 겸 겸사겸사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용을 해보고 좀 성능에 뭔가 문제가 있거나 수정할 부분이 생기면 또 수정을 해서 제품을 출시를 할 거니까, 아직까지 이 상태는 한 90% 정도의 완성을 보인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사용해보고 아무 문제 없으면 그대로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숯받이도 물이 들어간 다음에 높이가 한 물이 2cm 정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공기가 잘 통하도록 구멍을 송송 뚫어 놨고요. 그리고 요 그릴이 되게 독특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V자 그릴입니다. V자 그릴을 만들어서 기름기가 홈을 타고 흘러서 구멍으로 다 빠질 수 있게 설계를 했고, 그래서 고기가 이제 위에 닿게 되면 불이랑 이 닿는 면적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눌러붙을 염려도 별로 없고요. 세척도 되게 용이하게 만들어 놨어요. 뒷부분에는 여기 용접 자국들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 뭐 이거는 제조 공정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반영구적, 뭐 거의 이거는 뭐 이게 부서지겠어요? 뭐 녹이 슬겠어요? 풀 스테인레스인데 스테인레스 304로 제작을 했습니다. 음식이 닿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스테인레스 304로 제작을 했고요. 고기에서 흐른 기름들은 여기 구멍 뚫린 거로 빠지게 될 거고, 걔는 그 밑으로 흐르게 돼 있고, 밑에 물이 있으니까 그 물에 얘가 떨어지게 설계가 돼 있어요. 손잡이 달아놨고, 얘가 나중에 좀 뜨거워지면 뭐 숟가락 같은 거 걸쳐 가지고 옮기면 됩니다. 숯이 부족하면 덜어내고 더 넣으면 되고, 물이 부족하면 얘만 덜어내고 더 물을 붓는 구조로 만들어 놨어요. 자, 오늘 저도 처음 쓰는 거라서 되게 기대가 되는데, 일단 숯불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숯불이 다 만들어지면 옮겨서 바로 한번 이 자리에서 고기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심플하죠. 그냥 박스 형태로 만들어서 밑에 이 숯이 들어갔을 때 공기가 잘 유입되도록 구멍도 빵빵 뚫려 있고, 이게 가장 큰 포인트는 이 V자 그릴, 요 숯불 그릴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V자 그릴은 아이언 디자인에서 베이크맨이라는 숯불 그릴 전용 바베큐 기계가 있어요. 그거에서 착안을 해서 여기에도 적용을 시킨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름이 얼마나 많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불기를 얼마나 많이 잡아주는지 그런 테스트를 오늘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고기는 삼겹살을 가지고 오려고 하다가 삼겹살보다 훨씬 더 기름이 많은 양갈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양갈비를 구워보면 얘가 얼만큼 불쇼가 발생하는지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고, 또 가능하다면 뭐 여기서 대창 같은 걸 굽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laughs> 일단은 양갈비가 불쇼 없이 구워지면 삼겹살을 무난하게 구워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숯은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부족하면 뭐 나무 태워서 더 만들면 되니까 일단 이 상태에서 좀 허옇게 됐거든요. 한번 옮겨 놓도록 할게요. 일단 밑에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물은 중간중간에 계속 보충을 할 수 있으니까 한 요 정도 부어 놓고 됐습니다. 숯을 한번 옮겨 보죠. 어이구. 숯이 바스러질라고 하네. 딱 이 시뻘겋게 된 이 상태가 가장 좋은 상태거든요. 하나, 둘, 14, 12개가 들어가네요. 안에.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자, 덮어놓고, 자, 들고 그대로 이동합니다. 오늘 구워 먹을 거는 이것저것 준비해 봤어요. 요거는 Salt Aging, 제가 자주 사 먹는 브랜드거든요. Salt Aging 양갈비 토마호크. 요게 기름이 제법 있습니다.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는 기름기가 별로 없어요. 갈매기살 2팩, 그리고 소시지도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기름기가 제일 많은 양갈비부터 한번 스타트를 해볼 건데, 일단 핏물 좀 제거하고 바로 한번 올려 볼게요. 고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요건 salt aging이 되어 있는 고기고요. 기름기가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죠? 자, 요거를 그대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고기가 그릴에 비해서 좀 크네요. 중간을 뼈가 있어 가지고 요거를 좀 잘라서 올려야겠어요. 테두리에 막 묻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laughs> 손잡이를 좀 만들어 주고 요래 하나 올리고, 뼈는 뭐 뗍시다.
조각 고기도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 부위거든요. 요것도 그대로 올려서, 얘 용량은 목살이 있죠. 목살 2장 정도가 올라가는 용량입니다. 그래서 혼자 혹은 2명 정도가 고기를 즐기기에 적합한 사이즈로 만들어 놨어요. 여러 명이 즐길 때는 그냥 큰 거 쓰면 되니까 큰 거를 있으신 분들은 굳이 뭐 얘 살 필요 없는 거고, 저는 혼자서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 요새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그릴들이 one unit 그릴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거는 숯도 많이 쓸데없이 들어가고 사이즈도 좀 너무 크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저는 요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고기에 이제 기름들이 녹고 있고요. 지직지직 소리 나고 있죠. 들러붙거나 하는 게 일단은 없어요. 이게 닿는 면적이 라인으로 닿기 때문에 면으로 닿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열은 그대로 올라오는데 이제 고기가 눌러붙지 않는 그런 뭐 설계 같은 개념이 좀 적용돼 있습니다. 일단은 관건은 요거 다 먹고 나서 씻는 것도 과연 편한지, 그것도 관건이긴 해요. 제가 항상 이렇게 그릴에 뭘 구워 먹으면 항상 스트레스 받았던 게, 다 먹고 난 다음에 얘 자체를 처리하는, 설거지를 하는 거가 좀 귀찮았거든요. 석쇠야 일회용들이 나오니까 그냥 쓰고 버리면 그만인데 이 그릴 자체가 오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최소한 물티슈 정도로 싹싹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야 되고, 노지 캠핑을 나가면 설거지를 못하니까 뭐 캠핑장에 가면 뜨거운 온수가 있으니까 그 싱크대에다가 얘 넣어놓고 그냥 과탄산 좀 뿌려 가지고 끓일 필요 없이 문지면 금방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개수대에서 혹은 노지 캠핑 나갔을 때 물티슈로 닦았을 때도 깨끗하게 잘 닦이는지, 그게 일단은 제가 이 제품을 이제 만들려고 아이언 캠핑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궁리했던 부분들이 약간 그런 부분이 좀 많았어요. 고기는 상당히 잘 굽힙니다. 눌러붙는 거 없고, 지금 기름이 뚝뚝뚝뚝 떨어지거든요. 떨어져도 별 문제 없네요, 아직까지는. 지금 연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 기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요 홈 사이로, V자 홈 사이로 기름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떨어뜨리고 있는데 불쇼는 안 납니다. 일단 다음에 대창으로 도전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고기가 안 들러붙어요. 일단은 우리 팬에 구울 때는 고기가 어쩔 수 없이 들러붙잖아요. 근데 얘는 고기가 일단 안 들러붙네요. 숯을 그 차콜 기준으로 해서 12알 정도가 지금 나란히 그러니까 4개씩 3줄이 깔리거든요. 이 정도면 고기를 한 1kg 정도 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최근에 먹은 양고기 중에서 얘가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굽고 있는 거는 갈매기살입니다. 갈매기살은 기름기가 그렇게 많이 있는 고기가 아니라서 당연히 불쇼가 잘 생기진 않아요. 육향이 그득한 고기에 이렇게 불향까지 싹 입혀가지고 먹으면 그 죽음이지, 죽음. 아, 갈매기살 먹고 있으니까 저희 아들 생각나네요. 로안이가 갈매기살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상하게 돼지고기 다른 부위를 안 먹어요. 이것만 먹어. 내가 어릴 때부터 이것만 먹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삼겹살을 어느 순간 안 먹더라고, 안 좋아하더라고. 드디어 일 그릴의 시대가 온 겁니다, 여러분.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와, 나도 저기다 고기 한번 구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뭐 수정하고 뭐 자시고 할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출시를 해도 뭐 더 다듬을 부분은 없습니다. 빨리 출시를 해서 여러분들이 빨리 써볼 수 있게, 이렇게 맛있게 고기를 먹을 수 있게 하는 게 또 파파스캠핑의 <laughs> 도리가 아닐까. 여러분 아시죠? 제가 그릴에 이렇게 고기 구워 먹는 게 진심이잖아요. 닭꼬치 엄청 좋아하고 고기 엄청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제품에 관심이 가서 또 개발을 하게 되는 것 같고, 많이 또 써봤으니까, 다른 제품을 많이 써봤으니까 또 장단점을 잘 파악을 해서 새로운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응? 양갈비도 떡심 같은 게 있네. 숯을 준비를 하실 때 소분을 해서 한 끼 정도 먹겠다 그러면 12알이면 충분합니다. 12알. 이런 걸 쓰시거나 아니면 쿠팡 같은 데 가면 청호탄이라고 팔거든요. 동전처럼 납작납작하게 생긴 게 있는데 그거 하나 정도? 그게 그 쿠앵크? 뭐 쿠쿠다스? 하여튼 뭐 그런 과자, 동글동글한 과자 있잖아요. 그렇게 패킹이 돼 있는데 그거 한 봉지 딱 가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 잔 더 할게요. 짠. 아, 꾸르맛.
상추 이런 야채 정도 되고.
낮에 햇빛 별로 안 강하고, 일교차 좀 있고.
원래는 사람도 그렇고요, 식물들도 그렇고 고생 많이 했네.
힘들었어요. <laughs> 올해 힘들었어요. 자, 어저께 고기를 대략 한 1kg 정도 안 되게 구웠거든요. 네. 쓰고 난 다음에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저거 뜨거운 물에 불려가지고 금방 세척이 되고요. 안에 화로대 안에 상태는 뭐 물은 이제 다 증발을 했고 안에 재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정리하실 때는 요거 들어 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안에 집어넣고 얘만 버리러 가면 되겠죠. 요것도 한번 톨톨톨 해서 정리해주고 물에 한번 씻어주는 게 좋아요. 물에 씻으려고 이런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 물에 한번 헹궈서 오겠습니다. 자, 개수대 가가지고 일단은 다 씻었습니다. 네, 뜨거운 물로 약간 불려 가지고 그냥 수세미로 슬슬슬슬슬 문지르면 금방 벗겨져요. 그리고 요 그릴 부분 있죠? 이 그릴 부분은 여기 틈 사이 있죠? 틈 사이도 뜨거운 물에 약간 담궈 놓으면 금방 불어서 일어나거든요. 그 상태에서 퐁퐁 묻혀 가지고 수세미로 슥슥슥 닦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 뒷부분에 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홈이 하나 있는데요. 이 홈 밑에 기름이 좀 끼일 수 있어요. 그 부분까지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될 것 같고, 캠핑장에서 만약에 이게 씻기가 여의치 않다 그러면 비닐봉지로 한번 싸가지고, 제일 좋은 방법은 집에서 약간 따뜻한 물 있죠? 따뜻한 물에다가, 오늘은 저는 뭐 과탄산 거기다 담그지는 않고 그냥 퐁퐁으로만 씻었는데도 충분히 깔끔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 요 밑에 홈 부분에 좀 닦기가 애매해서 한 번씩은, 여기는 음식 닦는 부분은 위쪽이니까 상관없고 아래쪽은 음식 닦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에 쪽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싶은 분은 과탄산 소다에다가 뜨거운 물 부어 가지고 한 번씩 얘를 담가 놓으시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석진 부분들은 뭐 못 쓰는 칫솔 같은 거 갖고 살살살살 문질러 주면 금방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밑에 이 부분은 숯이 담겼던 부분이잖아요. 여기도 기름이 좀 떨어지니까 얼룩이 진 부분들이 있는데 요것도 그냥 뜨거운 물에 담궈서 퐁퐁으로 문질러 씻었고요. 그리고 제일 아랫부분에는 물이 담겨져 있는 부분이죠. 고기를 숯이 아침에 되면 이게 하얗게 돼 있을 거잖아요. 이걸 드러내다 보면 물 속에도 조금 떨어질 것 같죠. 근데 물이 없습니다. 어차피 다 증발해서 없으니까 요것만 그냥 톨톨톨 털어내면 됩니다. 자, 정리하실 때는 또 다리를 접고요. 그리고 숯받이 얘를 넣어주고, 그리고 위에다가 얘도 올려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들어가는 가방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저는 지금 전용 가방이 없어 가지고 그 H프레임 상판들 넣는 가방에다가 얘를 한번 넣어 봤는데, 이게 애매하게 안 닫혀요. 높이가 이 가방하고는 호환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전용 가방을 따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으니 실제로 요 화로대를 구입을 하실 때는 딱 맞는 전용 가방이 제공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아이언 디자인과 파파스 캠핑이 콜라보해서 만들어 놓은 H프레임, H플랫폼에도 딱 맞는 H플랫폼 시리즈 중에 하나거든요, 얘는. 그래서 H프레임에다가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하프 사이즈의 숯불 그릴, 불 안나 숯불 그릴입니다. 불이 절대로 나지 않는 불 안나 숯불 그릴. 네, 절대로까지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니까 불쇼를 많이 줄여주는 숯불 그릴 이번에 출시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한 번씩 구매를 하면 되게 좋겠죠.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변경사항이 생기거나 하면 그 변경사항으로 뭐 바뀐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에서 한 번 더 언급을 해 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제품 나중에 이제 촬영을 해서, 아직까지 촬영도 안 했어요. 촬영해서 상세 페이지에 올라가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구매 링크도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도 이제 나중에 업데이트를 해서 영상 정보란에 구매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씩 사주세요. 꽤 괜찮은 물건입니다. 불쇼 방지 Good! 자, 여기까지 파파스 캠핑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